술시가 왔습니다. 에, 또 일곱 시 반 해가 떨어지고 있죠. 여기는 서쪽에 귀덕이라는 곳이에요. 한림 가기 전에 이제 있는 곳인데 여기에 돈가스 맛집이 있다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돈가스 집에서 촬영은 그냥 쇼츠용으로만 촬영을 하고 조금 먹다가 포장을 해서 차로 갖고 들어와서 차박을 하면서 소주 한잔 하는 영상도 찍으려고 넘어왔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도착했는데 여기 상당하네. 역시 일몰은 서쪽인가. 와따마. 아, 저기 위에 백팔십칠 센티미터라고 셰프님 키가 백팔십칠 센티미터래요. 예, 여기는 박찬일 셰프님 제장가 뭐 그분이 하신다는데 얼마 전에 탁현민 전 선임 행정관이 여기를 올리셨어. 돈가스에 대한 추억과 함께. 그래갖고 여기를 알게 됐죠. 상당히 맛있다 그러더라고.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식사 돼요? 네, 가능합니다. 아, 네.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포장을 했습니다. 일팔칠일에 백팔십칠 센티미터가 아니고 일팔칠 센티미터. 아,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고 일단 기름이 깨끗하고 기름 잡내가 없어. 그리고 치즈도 그 좋은 치즈를 써서 우유 맛이 난다 그럴까? 아, 대단히 맛있다. 따뜻할 때 이걸 다 먹고 싶지만 아시다시피 제가 윗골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여기서 다 먹으면은 삐리빠라뿔 할 수가 없다. 일단 이거는 차에다 실어놓고 여기서 한림이 가깝거든요. 한림에 가서 이제 순댓국에 또 한잔하고 한림 차박지에서 이 차로 이걸 먹겠습니다. 그럼 뿅. 아, 박찬일 셰프 제자님이시래. 야, view가 진짜 좋던데. 내가 갔던 돈가스집 중에서 view가 가장 좋았다. 어둠이 내린 한림항입니다. 아까 그 귀덕에서는 한 십 분? 좀 안 걸린 것 같아요. 오늘의 차박지는 여기입니다. 여기다 대놓고 한림 매일시장을 가야지. 저기 제 소울푸드 맛있는 순댓국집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 오면 저기 무조건 가야 돼. 음, 가보겠습니다.
아우 더워. 여기가 한림매일시장인데 저기 끄트머리에 풍년 순대국밥이라고 있죠? 여기 미쳤다니까? 안녕하세요. 아, 안에 시원하네요. 순대국밥 하나 주시겠습니까? 한라산 순한 것도 하나 주세요. 아, 나왔습니다. 아씨. 아, 진짜.
저희가 존나 귀여워.
와.
싫어? 아, 막걸리 배불러.
맞아.
왜 저래?
알았어.
아, 아, 좋아.
오늘 딱 여기서 먹어가지고. 네. 내일 근데 너 내일 가야 돼? 또 가. 아무래도 너 재밌나? 아, 그때는 못하지. 그때 하다가 그 다음날 비오되니까 그 다음 어?
자, 먹겠습니다.
한 이틀 뒤인가? 그 다음에 부자 갖고 어. 그리고는 개꿀잠 자고 있으신데 아. 친구는 혹시 상근이랑 연락되냐고. 네? 한다. 아니요. 연락도 못하고. 네, 한다. 연락도?
아,
혼자가 말했는데 상훈 때? 어. 대박. 소개시켜준 감사합니다. 소개 존나 세. 근데 내
아유, 고기가 진짜 맛있어.
하는 공간 하나 다 용접해야 되는 거지. 차박망이라도 씌우라고 설치하라고. 근데 이거 하는데 차박망이 공간 개빡치 아니야? 아니 너 혼자 말, 말해. 거기 나가지고 개짜증나.
음.
어, 어, 어. 너도 개빡쳐. 너 그거 좀 하고 가지. 진짜 왜, 왜 쉬고, 아니, 왜 쉬고 있니? 자르고 있으시지. 독일형이, 독일형이 잠깐 그라인더 좀 스캔해보나. 그 어떻게 되고 보고 있어야지. 그 다음 다음에? 그래, 내 쪽으로.
자, 잠깐. 와, 큰.
네.
자,
그냥 양념 이렇게 하는 거야. 김치가 그래서 어?
수인아 다 거기서 거기서. 제주 흑돼지. 그래서 그 차에서 생각만 하잖아요. 그거 그거라니까 해운대 쪽이라고 하더라고. 싸는데 요즘 싸죠. 많이 싸죠. 준이 형한테 연락 와서 준이 형이 밥 먹자 그랬어. 그래 이거는 이제 너
와, 미쳤다. 아, 너무 잘 먹었다. 아, 삼촌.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예. 아, 수고하세요. 와, 배가 터질 것 같아. 지금 뭐 이 차고 뭐 뭐고 지금. 아, 원래 밥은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하, 먹다 보니까 귀신에 홀린 것처럼 미친 듯이 먹었어요. 와, 아, 지금 뭐 이 차고 뭐고 아무 생각이 없다 지금. 아, 대박이야. 어? 어, 예, 안녕하세요. 아, 구독자분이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아, 아, 또 구독자분이 <laughs> 뒤에서 아는 척을 해주시고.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이 영상을 통해서. 아, 너무 덥다. 아무튼 저는 오늘 차박 영상을 좀 찍으려고 했지만, 야, 이 뜻하지 않게 복병을 만나서 아, 그냥 먹방으로 마무리가 될 수도 있겠다는. 만약에 이따가 배가 꺼지고 또 차에서 한잔하게 되면 영상을 켜겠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마지막 인사는 해야지. 그럼 다음에 봐요. 뿅. 와, 진짜 배부르다. 배가 찢어질 것 같아.
A few minutes later.
아, 다시 일어났습니다. 아, 목도 마르고 맥주 한잔 생나가지고 미리 빨아 뿌. 아, 아, 야, 근데 배가 진짜 너무 부르다. 인간적으로 배가 이렇게 부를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불러. 아, 조명도 달아줘야 되고. 아우, 참, 몰골이 어떤지 모르겠네. 뭐 우리 삐뽀님들이 뭐 제 외모 보고 구독하는 건 아니니까. 졸라 구독하구만. 아무튼 이 자다 깨서 이 송구스러운 모습은 어, 심심한 <laughs> 위로의 말씀을 전하면서 어, 한잔 하겠습니다.
아, 어, 아까 오기 전에 마트 들려가지고 혹시나 배부르면은 안주거리로 먹으려고 김부각을 샀거든요. 김부각. 야, 근데 사실 이것도 지금 들어갈 배가 없다. 아, 왜 그렇게 먹었지? 진짜 뭐에 홀린 듯이. 알 수가 없다, 알 수가 없어. 아, 차박할 때 조금 애로사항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 건조해지는 거, 건조해지는 게 되게 쥐약이거든요. 차 안에서 잘 때. 근데 다행스럽게 아직 뭐 그렇게 차 안이 건조하거나 이런 건 없어서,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불편하지 않습니다. 천만 다행이야. 아우, 돈가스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잘 싸주셨는데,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진짜요. 이거는 내일 집에 가서 F에다가 데워 먹는 걸로. 그럼 되니까 또 워낙 뭐 돈가스가 뭐 질이 좋아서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다들 뭐 이 시간이면은 주무실 시간이겠죠? 아, 옛날에는 진짜 술 먹고 자면은 아침까지 스트레이트로 그냥 완전히 그냥 기절했는데, 이게 나이 먹으니까 중간중간에 깨. 그리고 차에서 자는 게 그렇게 편하지는 않아. 어, 확실히. 그래서 중간중간에 좀 뒤척거리다가 깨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맥주는 조그맣게 짱이야. 아, 한번 화장실을 갔다 와야 이게 또 잘 들어갈 텐데 말이에요. 어, 어, 아, 드디어. 어, 드디어 신호가 온다. 아까 먹은 거. 야, 이거 씨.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갔다 오면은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장실 다녀왔습니다. 또 비웠으니 넣어줘야죠. 어우, 뭐 앞에 뭐라도 좀 있는 게 낫겠죠? 오케이. 이렇게 또 본의 아니게 조촐하게 또 차에서 이 차를 하게 되네요. 예. 한라산 대표님 보고 계시죠? 어디에선가 언젠가는 보고 계실 거라 믿고. 자, 삐리빠라 뽀.
야, 어우 시원해. 야, 이 차량용 냉장고가 있고 없고가 캠핑의 질이 이렇게 차이가 나나? 와, 정말 어마무시하다. 어우 좋아. 저녁에 사과는 동메달인데 요즘 친구들은 이런 거 모를 거야. 오늘 저녁에 촬영 오기 전에 삼다수 숲길을 뛰다가 걷다가 막 그렇게 트레일 러닝을 했는데, 그거 코스가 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어, 너무 좋더라고 정말. 거기는 한낮에 가도 물론 덥기는 덥습니다만 햇빛이 안 들어와요. 어, 숲이 굉장히 울창해서 아, 거기를 뛰다가 힘들면 걷다가 뭐 또 뛰다가 걷다가 운동을 하는데, 제가 삼다수 숲길 되게 좋아하거든요. 거기가 삼다수 공장 바로 옆인데 굉장히 좋아. 산책로도 굉장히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등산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뭐 이렇게 고도가 많이 높지 않아서 둘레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아, 너무 좋다. 삼다수 숲길. 그 제주도 오셔서 삼다수만 드시지 말고 그 오백 밀리리터짜리 삼다수 물병 하나 들고 삼다수 숲길도 한번 꼭 가보십시오. 거기가 일, 이, 삼 코스가 있어요. 그래서 일 코스는 뭐 한 도는데 한 십오 분? 그리고 이 코스는 뭐 한 삼십 분, 삼 코스는 뭐 한 시간 뭐 요 정도? 근데 거기에 써 있는 거는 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돼 있는데 제가 빠른 걸음으로 걸어 보니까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굉장히 좋다는 거 꼭 말씀드리면서. 아유, 아무튼 야, 이거 뭐 차박지에서 또 자다 깨가지고 이렇게 또 이 차 영상을 또 본의 아니게 찍게 되네요. 저는 이거 한 반병 정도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잦은 음주와 폭음은 좋지 않으니까 내가 할 말은 아닌 것 같다. <laughs> 아무튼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럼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음주 생활을 응원하면서 스티브 잡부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뿅! 야, 아까 순댓국 먹고 나오는데, 아, 그 아는 체 해주신 구독자님, 아, 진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어디서 누굴 만날지 모른다, 진짜.